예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 또 이야기 하나 좀 하죠. 뭐 굳이 자꾸 신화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야기를 억지로 만드는 것 같은데, 오늘 이야기가 무슨 신화라고 해도 될지, 어쨌든지 다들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그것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결혼 생활들을 하니까 그게 또 맞다고 생각해서 하는 건데, 좀 들여다보면은 그게 아니다 하는 그런 이야기니까 또 신화라고 이야기를 또 해도 되겠죠. 그런데 뭐 신화를 해체한다 이런 것보다도 좀 잘 들어보시면서 지금 결혼 생활 해왔던 거, 아, 이게 그런 게 있었구나, 그런 생각 좀 하시고, 또 이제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결혼 들어가면은 저런 게 있구나 하는 거를 좀 생각을 하면서 좀 대비를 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오늘 제목은 좀 이상해요. 말을 참 안 듣는다 라고 생각하는 신화. 말을 참 안 듣는다 라고 생각하는 신화. 이제 결혼을 하고 이제 이게 연애 감정 이게 없어지고 이러면은 이제 뭔가 자꾸 보이잖아요. 보이면서 그 마음에 안 드는 게 이제 자꾸 이렇게 생기거든요. 그때 말하게 되잖아요. 좀 그거 안 그랬으면 좋겠어. 좀 이렇게 해줘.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이게 반복이 되는데도 안 고쳐지고 이러면은 참 말 안 듣네. 이제 이렇게 이제 뭐 속에서도 그러게 되고, 또 말로도 그렇게 하게 되죠. 그죠? 참 말 안 듣네, 당신. 뭐 아내도 남편한테 그러고 남편도 아내한테 이제 그렇게 하게 되죠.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큰 거는 사실 뭐 나중에 이야기를 깊게 해야 될 거고, 아주 소소한 것들에서 이제 이런 문제가 터지거든요. 그런데 이런 소소한 것들이 이게 이제 결국은 뭐 엄청 커지는 그런 일이 되기 때문에 뭐 결혼 문제에서 뭐 큰 문제, 작은 문제가 없어요. 작아도 큰 문제고 커도 큰 문제. 네. 그래서 우리 이제 무슨 이야기를 해요? 그 작은 소소한 문제들 뭐 그런 거예요. 왜 옷 빨 거, 왜 아무데나 막 집어 던져놓냐, 좀 빨래통에 좀 넣어라, 이런 이야기, 그죠? 그런 이야기를 한번 딱 했을 때, 아, 그렇구나, 그러고 탁 넣어주면 좋은데, 이제 그게 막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, 그런 게. 그리고 화장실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불 좀 꺼라 그러는데 이게 또 잘 안 되거든요. 뭐 그런 게 많잖아요. 뭐 화장지 뭐 앞으로 그냐 뒤로 그냐, 변기 뚜껑 닫냐 여냐, 칫솔 중간에서 쿡 짜 쓰는 거, 뭐 밑에서 쓰냐 마냐 이런 거 어쨌든지 마음에 안 드니까 이야기를 이렇게 해요. 하는데 그게 안 고쳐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야기하는 사람은 처음에 별 생각 없이 그거 좀 보기 싫으니까 이야기했는데 이게 안 고쳐지니까 이게 왜 이래? 그러고 자꾸 말을 하고 말을 하다가 나중에 이게 이제 갑갑하죠. 이제 답답하고. 그러다가 하도 그러면 이제 막 화가 나죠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쌓이면은 싸움이 막 되고 뭐 그런 경험이 이제, 아, 결혼하면 골치 아파, 뭐 결혼하면은 뭐 이상한 게 많아 이러면서 이제 지금 이 채널 첫 부분 이야기 한다고 이게 이야기한 그 결혼의 그 부정적인 그런 이미지가 그렇게 생기죠. 그게 이제 나도 그렇지만 너도 나도 뭐 다 그렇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결혼 그 불편하고 왜 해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요인이거든요. 그 키는 그거예요. 왜 말을 해도 안 듣냐 이거예요. 그러니까 화가 난다는 거거든요. 요 부분에서 이렇게 말을 안 들으니까 화가 나죠, 그죠? 뭐 당연히 나죠. 그래서 이게 화가 나는 쪽으로 간다. 이게 이제 뭔가 신화 요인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. 말을 안 듣는다? 당연히 말을 안 듣니까 말을 안 듣는 거지 라고 하는 게 틀렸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말을 안 듣는 게 아니라 말을 못 듣는 거예요. 말을 듣고 그걸 안 하는 게 아니라 말은 들었는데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.
요거 약간 민감한, 약간 차이 같지만 예민하게 좀 구분을 해야지 신화에서 탈출할 수 있어요. 말을 했는데 안 듣고 안 한다 하는 거하고, 말을 하긴 했는데 저 듣기는 들은 것 같은데 잘 들은 것 같지도 않고 이게 잘 안 된다 하는 거하고, 영어로는 do not하고 cannot이에요. 말을 했는데 듣고 안 한다 그러면은 내 입장에서 화가 날 일이죠, 그죠? 안 하니까 어떤 내 뜻을 거스리는 거나 뭐 거스리진 않더라도 뭐 무시한다든지 어쨌든지 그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? 그런데 이게 안 돼서 못 하는 거라면은 이거는 화날 일이 아니죠, 그죠? 안 돼서 그러는 건데, 예. 그거는 좀 뭐라 그럴까요? 좀 안 됐다 그럴까? 좀 불쌍하다 그럴까? 좀 챙겨주고 보듬어 줘야 될 그런 이야기란 말이에요. 말을 안 들을 때는 화가 나죠. 그런데, 예. 근데 말을 안 듣는다가 아니고, 아, 이게 안 되는 거구나, 저 사람이. 예, 그렇게 될 때는 그게 화낼 일이 아니죠. 화날 일이 아니죠. 저 왜 저러지? 이렇게 하면서 좀 찬찬히 봐서 도와줄 일이죠. 여러 가지 10개, 20개도 이제 넘는데, 소소하게 말 안 듣고 그냥 막 그것 때문에 왜 말 안 들어 이제 이렇게 막 하게 되는 게, 예. 그냥 구체적인 예로 하나 이야기를 하죠. 이제 늦는 거, 느린 거, 이거 이제 좀 빨리 하라고, 뭐 아내가 남편한테 그럴 수도 있고 남편이 아내한테 수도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. 이거는 불 끄고 크고 이거하고는 조금 세팅이 좀 다른 거예요. 왜냐면은 이 시간이 자꾸 이게 좀 느려지고 이러면은 뭐 별일 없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, 시댁에 몇 시까지 뭐 가야 된다든지, 또 차를 타고 가서 어떤 또 기차나 고속버스를 타고 어디를 가야 된다든지, 그리고 뭐 그렇게 서로 쉬운 사이가 아니라 좀 어려운 분들 이렇게 이제 만나러 가야 될 때, 그럴 때 이제 부부가 이제 같이 간다. 그리고 또 뭐 이제 시댁이나 갈 때는 애기도 같이 간다. 이제 이렇게. 이럴 때 이제 좀 빨리 해라 그러는데도 말을 안 듣는 거예요. 계속 늦어. 그럼 화가 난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, 빨리 안 하는 게 아니라, 빨리 하라는 말을 무시하고 안 듣는 게 아니라, 이게 말이 잘 안 들리는 거예요. 그리고 말이 또 들린다 그러더라도 빨리가 안 되는 거예요.
요거 이제 세 가지로 빨리 좀 말씀드릴게요. 말을 안 듣는 게 아니라 이게 잘 못 듣는다. 이게 이제 아주 기본적인 건데, 무슨 이야기를 딱 이렇게 하잖아요. 하면은 그게 팍 하고 들어와야 돼요. 그래서 아차, 이게 긴장감이 생기면서 이게 내가 빨리 해야 되겠구나. 이렇게 탁 되면 좋죠. 서로가 그러면 환상이죠. 그런데 그게 어느 정도 안 되는 건 문제가 아니죠. 그죠? 너무 안 되니까 지금 화가 나고 이런다는 건데, 너무 안 될 때, 이때 정말 찬찬히 들여다봐야 돼요. 빠른 나하고 빠르지 않는 우리 배우자, 저 사람하고 사이에 굉장히 다른, 어떤 의미에서 뭐 저렇게 다를 수 있냐? 뭐가 저래? 그렇게 생각될 건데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있다니까요. 그게 첫 번째 이야기라고 그랬는데, 결혼하기 전에 유전적인 그런 요인도 있을 거고 후천적인 그런 요인도 있을 건데, 어쨌든지 간에 그 시간을 다투고 그렇게 빨리 그렇게 해야 할 그런 일을 별로 경험을 안 하고 자라온 그런 경우, 그러니까 학교의 시간을 맞춘다든지 이런 거는 몰라도 특히 집에서 그렇게 막 빨리 하고 막 이렇게 해야 할 그런 삶을 지금 우리 한국 여성분들 평균 결혼 연령이 32세라 그랬잖아요. 이 32년 동안 집에서 그렇게 막 바쁘게 이렇게 할 일이 없는 집안에서 자란 거예요. 그러니까 부모님도 그러고 형제도 그러고 나도 그러고 집에서 막 빨리 하고 빨리 하고 빨리 하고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일이 없어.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막 듣고 이랬으면은 남편이 딱 그랬다, 아, 이 케이스구나 그러고 딱 들어갈 건데 전혀 그런 경험이 없어. 그러니까 어떤 그런 경험의 진공 상태에서 이게 이제 결혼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남편은 그런 또 시간을 다투고 바깥 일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막 그렇게 바쁘게 움직이는 그런 삶을 살았고 익숙해져 있고 그래서 욕을 하는데, 이 아내는 전혀 그런 거를 안 하고 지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나쁘게 말하면 느린 거지만, 느리 터졌다 이러지만 그냥 이야기하면은 생활 리듬이 천천히 가는 거예요. 리듬이 좀 부드러운 거예요. 이렇게 착착착 가지 않고. 그러니까 이게 좋고 나쁘고 이거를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.
그 자기 가정의 그 생활 리듬이 이렇게 부드러웠다고 이렇게 막. 그렇게 하니까 빨리 하라고 하는 이야기가 말하는 사람은 너무나 분명한 얘기가 탁탁하지만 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그렇게 탁탁 들어오지가 않아요. 그래서 말을 되게 안 듣네가 아니고 이게 말이 다 캐치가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게 정말 말 안 듣는다고 생각이 들수록 더 그런 경우니까 더 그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돼요. 아, 이게 이야기 잘 안 들리는 거구나. 그럴 수가 있어요? 그럴 수가 있어요. 그럴 수가 있으니까 지금 그러고 있지. 두 번째, 이거는 제가 좀 이렇게 말을 만들어 놓고 설명하려고 그러는데, 사태들의 조합 능력이, 사태들의 조합 능력, 이게 지수가 좀 떨어지는 거. 그러니까 IQ, 뭐 EQ 이러잖아요. 그 사태라가 뭐냐면은, 어떤 일을 먼저 하고 뒤에 하고 같이 하고 이렇게 복합적으로 막 이렇게 해야지, 한꺼번에 일이 여러 가지가 진행되면서 일이 빨리빨리 되는데, 어떤 일이 둘, 세 개가 있으면은 이걸 어떤 걸 먼저 하고 어떤 걸 같이 하고 이게 조합이 잘 안 되는, 이건 뭐 이것도 나쁘다 그럴 수 없는 거예요. 아이큐가 높아서 뭐 좋다, 꼭 좋은 것만 아니죠, 그죠? 아이큐 좋아가지고 자기 꽤 자기 넘어가고 이게 너무 많으니까, 자기 기능하는 것도 기능 안 하는 것도 있고, 그 아이큐가 뭐 높아 좋다 뭐 되게 그러지만 EQ가 낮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럼 EQ가 나쁜 사람은 나쁘다. 또 이건 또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사태들의 조합 능력, 이게 쉬운 말로 이런 거예요. 밥을 할 때에, 지금은 뭐 이제 압력밥솥 같은 게 있으니까 후딱 하지만 옛날에는 이제 씻어서 올려놓고 눌러놓으면은 이게 30분간 뭐 끓고 뭐 40분 뜸들이고 그러잖아요. 그런데 이게 뭐 사태조합 딴 게 아니에요. 어떤 일들을 할 때에, 어떤 걸 딱 추진시켜 놓고 그 다음에 따로 붙고 따로 붙고 또 딴 거 딴 거 이렇게 하는 거. 그러니까 밥 올려놓고 국 끓이고 뭐 상추 씻고 고기 씻고 하면 되는데, 이게 잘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상추 씻어요. 그 다음에 국 끓여요. 고기 구워요. 그래 놓고는 제일 마지막에 이제 밥만 하면 된다 그러고 누르는 거예요. 이 40분이 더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게 의외로 눈에 확 안 들어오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
근데 그걸 가지고 IQ 나쁘다고 너 왜 IQ 나쁘냐, 왜 EQ 나쁘냐 그렇게 <laughs> 이야기하는 거 아니죠. 이거는 그 조합하는 그 능력, 이게 어떤 치수가 낮은 거예요. 그렇다 그래서 그 사람이 모든 데서 다 그렇게 뭐가 버벅거리고 그런 거 아니거든요. 그런 부분. 예. 그래서 제가 아는 굉장히 똑똑한 애인데, 예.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자기 엄마는 30분, 40분이면은 저녁 준비 다 한대요. 자기는 안 된다는 거야. 얘가 뭐 의대를 갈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하는 애고, 뭐 피아노도 뭐 완벽한 애고, 그리고 또 어쨌든지 여러 가지가 하기는 그냥 완벽한 애예요. 그런데 요게 안 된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저보고 교수님 제가 그게 안 돼요 그러더라고. 그래서 이제 저한테 아직도 어려서 그렇지 않냐 그러니까 자기가 안다는 거예요. 이상하게 그렇게 되면 이렇게 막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. 이게 이제 결국은 왜 빨리빨리 안 하냐 이런 이야기로 나오게 되거든요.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거든요. 그런 거 다 좀, 아, 이런 게 있지 않나, 아, 이 사람이 이런 부분이 있지 않냐, 그 남편도 아내도 좀 챙겨 봐줘야 돼요. 그런 거예요. 화낼 일이 절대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, 이거는 실질적으로 그 일의 개체수가 많으면 그거는 아무리 콩닥콩닥 해도 안 되는데, 그게 이제 옆에서 볼 때는 왜 이렇게 빨리 안 하냐 이렇게 이야기 된단 말이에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애를 데리고 나가야 이제 아침에 같이 차를 타고 가야 되겠는데 그게, 그 젖먹이, 예. 그냥 남편은 씻고 밥 먹고 앉아서 자꾸 왜 빨리 안 하냐고 이렇게 돼요. 그런데 실제로 그 아내가 그 나오기까지 할 일은 너무 일 숫자가 많은 거예요. 그냥 뭐 아침에 밥 했지 않냐. 말은 한 자인데 그 밥이라고 하는 게 그냥 밥 딱 나오네. 쌀만 해도 씻고 헹구고 올리고 뭐 또 그것만 끝나는 거예요. 국 끓여야죠. 국 끓이는 거 딱 말이 한 자지. 국 끓이는데 얼마나 절차가 많은데요. 밥 국 끝나나요? 숟가락 갖다 놔야죠. 뭐 끝도 없어요. 그리고 애기 갖다가 차에다 실어야 되는데 그냥 애 갖다 놓는 거 그게 쉽나요? 그 기저귀 가져와야지, 넣어야지, 우유 타야지. 너무 많은 거예요. 개체수가 자체가 많아서 이러고 있는데 옆에서 볼 때는 좀 빨리 해 이렇게 되거든요. 맨날 이런다고. 그리고 그게 맨날 그러는 게 아니에요. 개체수 자체가. 한번 이런 부분들 잘 좀 보세요. 그 빠른 쪽에서 느리다고 이렇게 막 해서 말 참 안 듣네 이러는데 그거는 말을 안 듣는 게 아니고 말이 캐치가 안 되는 수가 있고 조합이 잘 안 돼가지고 그럴 수가 있고 일의 개체수가 많아가지고 결과가 이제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말을 안 듣는다. 그러니까 막 속이 상하고 이러는 거, 말 안 듣는 거 맞지만 그게 속이 상할 일은 아니라고요. 보면 잘 들여다보면은 아, 말 안 듣는 게 아니라 말을 못 듣는 거구나. 내 말대로 안 해주는 게 아니라 이게 못하는 거구나. 그런 생각? 그렇게 되면은 미워할 거 없잖아요. 좀 더 안 됐지. 그러면은 또 보듬어 줘야죠. 그죠? 그래서 이런 요인들이 또 갈등 요인이 돼가지고 뭐 결혼 뭐 아이고 골치 아파 전혀 그럴 거 아니에요. 그런 또 보듬어 주면 또 늦은 사람은 또 보듬어 주는 거 고마워하잖아요. 고마우면 또 그런 막 왔다 갔다 하면은 오히려 그런 약점이 내가 볼 때 고쳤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것들이 오히려 더 우리 사랑을 더 키우는 그런 게 되거든요. 그래서 뭐 결혼 그렇게 되지 않고 아, 결혼 참 신기하네 할 정도로 그런 새로운 경험들이 생기거든요. 예. 말 안 듣네. 말 참 안 듣네. 이거 일정 부분은 맞지만 들어가 보면은 해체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그런 요인이 있다는 거. 오늘 말씀드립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죠. 네, 감사합니다.